오늘 살펴볼 차는 셀토스 1.6 터보입니다. 이 차는 트렌디 trim 깡통차고요. 드라이브와이즈랑 컨비니언스를 옵션 추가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셀토스는 작년 7월에 출시해서 작년 하반기 기준 32,000대를 팔면서 소형 SUV 부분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인도 시장에서도 엄청난 판매고를 올리면서 기아차가 정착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외관은 깔끔하면서도 무난하죠. 타 SUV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20, 30대 남성, 여성, 그리고 가족이 있는 아버지가 택해도 전혀 부담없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릴을 보시면 위아래가 헤드램프까지 감싸면서 안정감이 들고 깔끔한 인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광고에서 봤던 멋있는 그릴은 풀옵션에서만 가능하고 기본형은 생선 비늘 모양이라 아쉽습니다. 헤드램프를 보시면 기본형은 프로젝션 타입인데 광원은 전구입니다. LED 헤드램프는 시그니처 등급에서 기본 제공입니다. 휠은 16인치 알로이 휠 커버이고 역시나 기본형이기에 외관상 간지는 조금 떨어집니다. 또한 기본형에서는 사이드미러의 방향지시등이 빠지는데 윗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에 가야 들어갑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리어 램프도 시그니처 등급으로 가야 LED 타입으로 나옵니다. 깡통이기에 디테일이 여기저기 조금씩 부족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깡통도 외관에서 싼 티가 나거나 하지 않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502리터로 충분하고 2열 폴딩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앉았을 때 주먹이 2개 반에서 3개 정도 들어가는데 코나보다 주먹 반 개에서 1개 정도 더 넓습니다. 계기판은 모노 LCD 계기판이 기본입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외관보다 계기판 보는 시간이 더 많은데 흑백 LCD라 좀 아쉽습니다. 깡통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심지어 7인치 칼라 LCD는 시그니처 이상 등급에서 하이테크 79만원을 줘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모노 오디오가 기본이고 10.25인치 유보팩이 147만원인데 이 또한 컨비니언스를 선택해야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싼티나는 모노 오디오는 전 트림에서 무조건 옵션으로 추가해야만 합니다. 기어레버 조작은 부드럽고 열선 시트와 손따가 있는데 기본은 아니고 컨비니언스를 추가해야 넣을 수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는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하면 되는데 없어도 상관없지만 있으면 은근히 편한 그런 기능입니다. 시트는 컨비니언스 추가 시 직물 시트에서 인조가죽 시트로 바뀝니다. 자세를 잡아주고 감싸준다는 느낌보다는 불편하지는 않은 시트라고 생각되는 정도였습니다. 실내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행 성능을 보시겠습니다. 엔진은 1.6 터보 직분사 시스템입니다. 직분사 자체가 출력이 좋을 뿐더러 177마력이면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직분사임에도 엔진 소리가 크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표현을 하자면 엔진음이 카랑카랑하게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이 아니고 마치 어떤 방음부스 안에서 전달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중형급 이상의 차보다 정숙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 탔었던 코나나 K3 같은 차들보다는 조금 더 조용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플로 체크한 최대 데시벨 수치는 81데시벨입니다. 문제는 변속기입니다. DCT 울컥거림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DCT를 적용한 더 뉴 SM6에서는 울컥거림을 전혀 느끼지 못했었습니다. 셀토스 DCT는 정차 후 가속 시 속도가 점차 올라감에 따라 자동 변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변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속도를 마치 어떤 장치가 역으로 방해하는 느낌이 듭니다. 를 조작하는 방식에 따라 울컥거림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저속에서 엑셀을 밟을 때마다 항상 울컥거렸습니다. 이 느낌은 개인마다 적응이 가능할 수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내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불편하고 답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자동 미션이나 CVT와는 가속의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시승을 해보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물론 현대 기아차의 DCT, 변속함에 따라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반응성 또는 직결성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주행 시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조금 나는 편이었습니다. 전술했듯이 엔진음은 하나도 거슬리지 않지만 풍절음은 조금 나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차체 강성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 차가 많이 가벼운 느낌이 들고 조금씩 흔들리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고속 주행 시 변속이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치고 나가는 힘도 충분합니다. 변속기로 인한 울컥거림을 제외하면 승차감은 좋았습니다. 오히려 코나보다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코나가 더 단단한 느낌이고 차가 흔들릴 때 충격이 조금 더 강하게 전달됐습니다. 앞좌석에서만 느낀 것이지만 서스펜션 혹은 댐퍼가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와 넘고 나서의 충격이 충분히 흡수되어 전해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중형차급 이상의 승차감은 아닙니다. 하지만 소형 SUV 중에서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뒷좌석 서스펜션은 torsion beam이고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해야만 multi-link가 들어갑니다.
휠의 조작감과 조향감은 꽤 좋았습니다. 핸들이 뻑뻑하지도 않았고 코너링, 유턴할 때 차가 핸들을 따라 부드럽게 따라오는 느낌이었습니다. 핸들이 묵직하다기보다는 뻑뻑할 줄 알았는데 가벼운 느낌이 아닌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R타입을 적용한 차량보다는 부드러운 정도의 차이가 심하지만 그래도 핸들 때문에 불평할 정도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주행한 차량은 깡통에 드라이브와이즈와 컨비니언스 옵션을 추가하여 2,300만원 정도입니다. 인조 가죽 시트와 각종 경보장치 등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최소한의 옵션을 넣어서 가장 저렴하게 구성했다고 생각하는데 상황과 필요에 따라 이러한 옵션들을 제외한다면 가격은 약 2천만원 정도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은 7인치 디스플레이의 옵션 부재입니다. 코나의 경우 49만원짜리 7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를 선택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 셀토스는 깡통에서 147만원짜리 유보팩을 사용하지 않으면 디스플레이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깡통 트림에 옵션을 비슷하게 맞춘 코나의 경우 가격은 약 2,200만원 정도입니다. 자동차세는 배기량 1591cc를 적용해서 연 29만원 정도입니다. 이는 코나와 동일합니다. 이상으로 셀토스 1.6 터보 리뷰 마칩니다.